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3D 캐릭터 modeler로 활동하고 있는 신정호라고 합니다. 2002년부터 지금까지 약 15년 정도 게임업계에서 모델링을 했습니다. 초기에는 배경 제작을 주로 하였으나 현재는 캐릭터 제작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여한 게임은 테라, C9, 킹덤 언더파이어 2, 삼국지천, 아크로드 등이 있습니다. 올리비에의 3D 모델링은 real-time, 즉 실시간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원작의 감성적이고 매력적인 요소들이 3D로 잘 표현된 아주 성공적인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디자인 요소들의 표현 방법, 자연스러운 포즈와 헤어, 매력적인 캐릭터의 느낌 등을 설명할 수 있는 내용들이 이번 tutorial 동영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해당 tutorial은 원작의 매력을 완성도 있게 구현할 수 있는 제작 기법을 알기 쉽게 설명하기 위하여 많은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완성도 높게 제작된 3D 캐릭터는 어느 각도에서 보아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원작을 잘 이해하고 3D로 재구성할 수 있는 노하우가 가장 중요합니다. 3D 캐릭터 모델링 작업 과정에서 디자인 요소를 표현할 때 원작의 느낌을 성공적으로 재구성하기 위해서는 강약 조절과 특정 요소의 디테일을 강조하는 등의 방식으로 효율적이면서 높은 quality를 낼 수 있는 노하우가 반드시 필요하며 저희 동영상 tutorial에서는 이와 관련된 내용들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Marmoset에 있는 lighting, material, 그림자 등의 수치 조절을 통해서 자신의 캐릭터를 가장 돋보이게 할 수 있는 연출 방법에 대해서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올리비에 3D 캐릭터의 제작 과정을 통해 어떻게 결과물을 의도한 대로 높은 quality로 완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동영상 tutorial을 시청하고 나시면 여러분들께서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동영상 tutorial의 내용 중에는 3D Max를 이용하여 기본적인 polygon 모델링 방법부터 얼굴과 body, 헤어, 의상 등을 제작하는 노하우가 포함되어 있으며 biped 세팅을 하여 스킨을 잡은 뒤 포즈를 잡는 방법도 tutorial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즈를 잡기 전과 잡은 후의 디테일 표현 순서와 방법에 대한 노하우도 알려드립니다.
ZBrush를 이용하여 디테일한 장신구의 제작과 포즈에 따른 옷 주름 sculpting 방법을 설명해 드릴 것이며 high poly mesh를 normal map으로 baking하는 과정 역시 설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올리비에는 상당히 매력적인 캐릭터이지만 디자인 요소들이 다양하여 3D로 잘 표현하기에는 다소 난이도가 있습니다. 저희 동영상 tutorial에서는 그런 어려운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것입니다. 저희 동영상 tutorial은 총 13개의 챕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D 캐릭터 제작에 필요한 3Dmax, ZBrush, 포토샵, Marmoset tool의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다수 포함하고 있습니다. 제작에 필요한 필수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tutorial에 포함하였습니다. 제 작품에서 가장 핵심적인 헤어의 표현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모델링을 하면서 터득한 노하우에 대해서도 최대한 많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제작 노하우가 포함되어 있지만 tutorial에 포함된 내용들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매력적인 3D 캐릭터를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3D로 캐릭터를 제작하면 아무리 노력해도 어딘지 모르게 부자연스럽다거나 혹은 어색한 느낌을 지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3D로 캐릭터를 제작할 때 반드시 극복해야만 하는 매력적인 감성의 표현 방법에 대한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리비에의 동영상 tutorial에 포함되어 있는 3D 캐릭터 제작 방식에 대한 설명은 앞으로 여러분이 게임 캐릭터를 제작하거나 혹은 취업 및 이직을 위한 포트폴리오 제작, 개인 작업 등에 많은 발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올리비에의 동영상 tutorial에 대한 저의 지식과 기술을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이후에게 감사드립니다.